대박이다. 아, 잠깐, 진정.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왜 그래요? <laughs>
아, 저 진짜 만나고 싶었거든요, 진짜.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을
일단 이겨봐요, 우리. 만났으니까 이겨야지.
이게. <laughs> 네네.
해피엔딩, 해피엔딩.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렇고 그런 사이예요. 갑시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왔어요.
나 너무, 나
오, 라인인가?
윈스턴님 뛰시면 방벽 켜드릴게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솔저?
공격력.
아나 수류탄 빠졌어요.
라잔 거 같은데?
우리 윈스턴 1 밴.
셀프 빠짐.
윈스턴 케어. 우리 아나 케어 할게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트레 사운드 왼쪽.
트레이서 정면에 있어요. 윈스턴, 우리 윈스턴. 케어, 케어.
트래커.
공격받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솔저 한 방! 솔저 한 방! 나이스.
제가 화물을
윈스턴 케어 할게요.
셀프 빠짐.
윈스턴 케어 할게요.
하나 반. 정면 하나 반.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강화 중 제가 곁에 있어요.
나 힐 한 방, 힐 한 방. 오, 죽는다, 오씨.
와, 자리야 딸피인데?
우리 디바 메카 까졌거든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턴 뒤에, 뒤에, 나이스.
내가 지켜줄게. 우리 림보님.
라인, 라인. 방벽 거의 없어요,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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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딸피.
공격 공법 드릴게요. 겐지 왔어요.
겐지, 겐지 반. 등에 빠짐.
메르시 궁 찼거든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2층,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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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뒤에 솔저.
겐지 한 방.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겐지 반. 솔저, 솔저 위에.
2층에 솔저요.
어디가 아프세요?
화물 밀어요, 화물 밀어요, 화물. 화물 아무도 없어. 화물 밀어요.
공격력 증폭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우리 디바 케어해주세요. 겐지 뒤에 있거든요. 다운.
아, 살 수 있나?
치유의 물결 가동.
저기 다 죽었어요. 그거밖에 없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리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자리야, 자리야 딸피인데?
아! 자리야, 진짜 피 0.1, 진짜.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뛰면 죽어요.
강화 중.
아, 루시안 힐 받았겠다.
시스템 정상 작동.
우리 디바 메카 탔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저 화물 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화물 밀어요. 같이. 아, 상대 자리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내 지인이구나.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어쩐지 닉네임이 너무 익다 했어.
공격력 증가.
우리 아나케어 할게요.
2층에, 3층에 겐지 있어요.
겐지요.
아이고, 맞았다.
망치, 나노. 이건 어쩔 수 없다. 못해요, 이거도.
뽕, 라인, 솔저, 뽕 많이 썼네.
뽕라인에 돼지분쇄 빠지고 솔저 궁
저기 비트랑 용검?
현대의학의 힘이란
빠졌거든요.
비트랑 용검 오겠다.
제가 여기 있어요.
이거 아나님 궁 채우.
메르시코 궁 돌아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90%, 86%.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강화 중.
헉!
솔저 한 방.
메르시 자요.
나이스. 여유.
메르시 자요. 한쪽 케어 할게요.
여기 하나 물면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라인 화강 빠졌어요.
루시오 한 방. 뒤에 겐지. 나 힐 되나?
네, 힐 돼요, 힐 돼요.
겐지 스킬 다 빠졌어요. 왜 물면 돼? 쫄지 마! 겐지 반! 나이스. 비트 늦었어.
겐지 궁 빠지고 비트 빠졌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우리가 더 유리하거든요? 밀고 가요.
절 믿으세요. 치유의 물결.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 자리야 딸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반.
애들 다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왼쪽.
제가 왔어요.
반. 왼쪽에 둘.
왼쪽 방, 건물 쪽에.
저거 루시우랑 자리야 떨어져 있는데?
말끔히 치료해드릴.
저 잡아요.
잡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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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강화 중.
자리야 딸피.
겐지 나왔어요.
뒤에 겐지.
겐지. 화물에 겐지. 자리야. 곧 자탄 돌거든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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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대비하세요. 자탄 대비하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겐지, 겐지 반. 겐지 반이야.
나이스! 쟤네
제가 곁에
짤, 짤, 짤.
C9인데, C9. Nice, nice. 우리 아나님 뽕 몇이에요?
앞에 루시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0% 쓰셨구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지금 채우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메르시 궁 돌거든요? 94%예요? 아, 미안해라.
아, 힐.
저 그냥 죽을게요.
모여요. 모여요. 네, 모여요. 더 쭉, 더 잘리지 말고 모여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모여서 가요.
강화 중.
오른쪽에 겐지.
자탄 빠지고 아나 뽕도 빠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여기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상대 맥클이 없거든요. 6대5예요.
혹시? 라인고 썼나요, 혹시? 아, 왔다.
어디가?
나이스. 겐지 한 방. 튀었어요.
우리 디바 1벤. 우리 윈스턴 빡쳤어요.
디바 한 방.
갑시다.
디바 짤, 디바 짤.
갑시다. 밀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밀어요. 우리 윈스턴 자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나 죽었다.
힐.
루시우 짤.
다시, 다시, 다시. 나도 겐지 빠졌어요.
다시 시작해볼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니, 아니, 입에 밀어요.
제가 함께 할게요.
여기 부활 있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아나님 궁 채우세요. 저 궁 있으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함께합니다.
맥크리 컷. 나 어떻게 해야 돼요, 혹시? 디바? 디바 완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루시오 한바! 루시오 아니야?
우리 윈스턴, 윈스턴, 우리 윈스턴 케어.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루시오 짤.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스무스하다.
야, 비단향님 겁나 잘하시는데?
네? <laughs> 아니,
느낌 겁나 잘하시는데?
저 림보님 만나려고 브론즈에서 왔습니다. <laughs>
우와, 야, 진짜 잘하시는데?
아, 군림보님이에요?
네. 아, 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사람 아저씨 나 아니야.
아, 맞아. 그 사람, 나이 30살 넘은 아저씨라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아, 네, 그 아저씨가 좀, 네, 그 아저씨가 좀, 그래요.
그거 알아요? 나 지금 3시간 동안 정상적으로 핑 맞춰진 한 판도 없는데 첫 판에 지금 비단향이 만난 거?
아, 진짜요?
네, 한 판도 없었어요 지금.
아, 네, 저도 전판에 정크 원팀 두 번 만나고, 한조 원팀 두 번 <laughs> 만나고 그랬어요.
뱃살충을 보셨다. <clears throat>
아, 이겨요, 이겨봐요. 여러분. 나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이거 봐요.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친절하기도 하지. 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 덕분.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저 때린 거예요? 아, 공지호래.
공격을
공 없어지네.
윈스턴한테 시켜요, 윈스턴한테.
뭐야?
<laughs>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겨봐요.
겐지 돌진이에요?
겐지 있어요?
뛰는 거 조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아나님 물리면 소리 질러요.
오, 힐 밴 뽑았다.
알았죠?
오케이, 나이스.
다 버리고 내가 아나님한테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화물 안 왔어요. 화물 안 왔어.
디바케어 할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어디가
윈스턴 뛸 준비하는 것 같아요.
안돼, 우리 윈스턴 거기 케어 좀 힘들어. 아, 나이스.
뛰겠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윈스턴 상대 뛰었어요. 디바 같이 와요.
윈스턴 딸피인데, 아, 안 죽나?
제가 여기 있어요.
우리 디바 케어해야 돼.
아, 내가 떨어졌다. 주사 한 방.
우리 디바 메카 까졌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디바 딸피. 메가 딸피.
메카 딸피. 메카 부서졌어요. 석양.
석양, 석양, 석양.
형 나와 벌써? 송아, 나 힐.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 한 방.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위에서.
아나님, 아나님 뒤에 송하나요. 조심해요. 송하나. 송하나 메카 탔어요.
겐지 반. 스킬 다 빠졌어요.
이거 아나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윈스턴님 제 쪽으로 와요.
제가 곁에 있어요.
루시오 한 방. 루시오 한 방. 루시오 툭.
건물 안에 큰 1패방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나 뒤로 빠졌어요.
맥클이 있어요. 우리 한조 지금 맥클이 없거든요? 살짝 수비적으로 해야 돼요.
힐러 없어요, 지금.
가동.
탱커 둘 있고 힐러 둘 살아있으니까 아직 괜찮아요.
적을 쫓아주세요.
좀만 버텨요.
똥 쓰여도 돼요, 민서님한테.
윈스턴 뛰었어요. 힐러 물러와요. 메르시 물렸고요.
아니.
윈스턴 뛰시는 거 안 되죠?
윈스턴 딸피.
의사가 필요한가요?
Nice.
공격받고 있어요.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Nice! Nerf! 뻘궁이죠? 빠졌어요. 아나
말끔히
둘. 앞에.
케어할게요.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한조 좀 케어할게요.
저 케어 되나요?
상대 아나하고 상대 3명 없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우리가 더 유리해요. 괜찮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송하나 나이스 다운. 아나님 뽕 몇이에요?
힐 한 방이야, 힐 한 방. 맥크리 힐 한 방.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돌봐드리죠.
이거 이기면 유튜브 각입니까?
<laughs>
유튜브 각입니까?
치유의 물결, 가동.
어, 뭐야.
아나 수면초 빠졌어요?
하나 한 방.
윈스턴 뛰었어요.
민선 반피.
제가 왔어요.
맥크리 반. 와, 나 죽. 힐 한 방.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힐 밴 너무 많아. 아, 죽었어. <laughs> 아, 힐 밴 너무 잘 터졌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다시 싸우겠습니다. 강화 중.
아, 아깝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함께합니다.
네. 안녕.
잘해봐요. 괜찮아요. 우리가 더 유리해요. 우리가 더 잘해요.
적을 쫓아주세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뛴다, 이제, 이거.
저한테 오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윈스턴 뛰었거든요.
겐지 한 방. 아, 죽는다.
치료 중이에요.
아, 씨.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짤. 로보 딸피에요.
애들 뒤치기 조심하세요.
로보 딸피. 로보 짤. 뭐야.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석에 아나. 오른쪽 구석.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힐백방. 오른쪽 구석 힐백방. 오른쪽 구석 힐백방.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있었어. 어디 갔지? 어, 빠졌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강화 중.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메르시 궁 돌거든요. 80% 이거 10초면 채워요. 2층에 디바요. 디바, 겐지 같이 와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 증가. 절 믿으세요.
왼쪽 동굴에 맥클 있어요.
윈선 마피? 윈선 반이야, 윈선 반이야.
왼쪽 동굴에 맥클 있어요. 맥클 정면으로.
저거 용검이다.
상대 겐지 멍 때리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디가
어, 나 잔다. 잘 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화물에 아나랑 저랑 있거든요. 아!
상대 뒤에 겐지, 겐지, 겐지.
아, 비트.
화물 봐야 돼요. 화물.
하나?
화물.
공격력 증가.
비트 빠졌고요.
아, 나 한 방! 힐되나?
아, 폭딜 들어왔다. 화물에 디바하고 윈스턴 겐지밖에 없어요. 우리 윈스턴 뛰었어요. 나이스 한조구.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해.
윈스턴님 공법 드릴게요. 다 지져버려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윈스턴 잘 일어났어요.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왔어요.
우리 아나 케어 할게요. 아나 케어 할게요.
겐지, 질구나 빠지.
어디가 아프세요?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메르시 부활 있어요.
겐지 한 방.
겐지 반피. 나이스.
나이스.
기껏해야 턴 기껏해야 많으면
확인했어요.
아이고.
둘 아니면은 한 번이거든요.
한 방. 아, 한 방 했대.
윈선인데? 아이고, 무섭다.
무섭다.
윈스턴 빡쳤어요. 나 지금 거기 아나 거기 갈 수가 없어.
화물을 막아요. 화물을 막아요.
저희 케어 돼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아나 짤.
우리 메르시님 부활 있어요.
됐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그냥 이거 살릴게요. 디바니 위로 날아들 수 있어요? 못 날죠? 아.
겐지 딸핀 것 같은데?
비트 석양.
빠질게요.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쟤네 추가 시간이거든요. 우리 윈스턴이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아, 저 안 되려나? 아, 어떡해.
뛰었어요, 윈스턴님이.
공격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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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없다.
공격받고 있어요.
메르시 물렸어요. 없어요.
루시오 먼저 봐요, 루시오.
우리 아나 지금 겐지한테 물렸어요.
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되게 아깝게 뒤처리가 안 된다.
그냥 제가 같이 물러갈게요. 아우, 사기 너무 힘들다, 이거.
공격력 증폭.
세 명이서 오니까.
지원해드리죠.
제가 픽 한타 기껏해야 많으면 3번, 적으면 2번.
치료를 시작할게요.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돌봐드리죠.
왠지! 등도 빠진 거 아닌가?
엄호해주세요.
아나니 나 힐 가능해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clears throat> 메르시 부활 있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집중해 좀.
부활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화물, 화물, 화물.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댓글이 반피.
뒤에 적이다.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댓글이 컷.
아나무로 될 것 같은데?
하나 보는 중. 그만, 그만, 잡을게. TP 나왔어요.
화물에서 싸워요. 화물에서 싸워요. 화물에서 싸워요. 10초, 9.
하나 컷.
할 수 있어요. 버텨요. 상대 둘 다운. 디바 메카 까졌어요. 송 하나 죽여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루시우.
치유의 물결, 가동.
송 하나 딸피.
제가 함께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딸피, 딸피, 겐지.
지원이 필요해요.
루시우.
잠시만.
화물 뒤에 루시우요.
짤, 짤, 짤.
윈스턴, 뽕 윈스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더 가까워요. 리스폰. 상대 4명, 3명이나 없거든요.
야, 윈스턴밖에 없어, 윈스턴밖에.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최종 점수 3대
<laughs>
어우, 야, 그 메르시님이 나오셨는데 저한테 왜 칭찬? 메르시님이 혼자 다 했는데 브리핑하면서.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 집에 가야겠다, 이제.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진짜 만나고 싶었는데.
최고의 플레이.
아, 중간에 제가 너무 많이 죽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니, 진짜 잘하셨어요. 브리핑도 진짜 잘하시는데?
아우, 겐지 잘한다. <laughs> 61%.
봐봐, 혼자 다 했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방송 놀러 갈게요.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매판 이랬으면 좋겠다. 아, 얼마나 훈훈하냐. 정상적인 판만 되면. 내가 이따가. 아, 큰일 났네. 새벽만 되면 이제 내 방송 이제 배틀그라운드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네, 저 투컴 방송이에요. 아, 브리핑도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잘하시는데? 그냥 금방 그만 가시겠는데요?
그만 찍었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비단향님. 야, 왜 이래 잘해? 겁나 잘하시는데?
<laughs>
겁나, 겁나, 겁나 잘하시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뮤즈님은 왜 계속 만나지? 뮤즈님, 저격 그만해요. 아, 이게 말씀을 들어도 계속 저격하네. 오빠는 야타 해야겠다.
네.
그러게요. 1부 오버워치, 지금도 1부 오버워치, 2부 배그 같은데? 아이, 뭘 듣고만 있어. 누가 봐도 저격인 거 티나는구만. 뭘 듣고만 있대. 나 마지막이야. 저격 그만해요. 저 144예요. 저 장비 방송국에 다 나와있어요.
넌 한때 전설이었지만 지금은 껍질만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가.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이거 루시오 해야 되나? 아, 루시오 하기도 애매한데 3딜이라서.
이거 솜브라 할까요? 너무 애매한데요? 너무 애매한데? 야타 할게요 그냥 이거.
네.
3대1이라서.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뭐야.
아, 정커리 있다. 왼쪽 방에 있어.
오른쪽 돌아요. 좀 내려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이거 오른쪽으로 가요.
어이구, 아, 이거 뭐야?
아이고.
아, 이거.
방벽 깨져요.